네. <clears throat> 오늘 시편 41편은 다윗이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 하나님의 그 공의와 사랑을 실천하는 사람들한테 하나님께서 주실 놀라운 축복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이 인간을 긍휼히 여기시고 하나님을 쫓는 자들, 하나님을 신뢰하고 믿는 사람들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또 하나님을 기뻐하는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듯이 예수 믿는 사람들, 특별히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가난한 자들을 섬기고 가난한 자들을 돌봐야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가난한 자를 돌보는 사람들, 약한 자들, 또 소외된 자들을 돌보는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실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율법의 그 본질이 뭐냐라고 이렇게 물어볼 때 하나님의 사랑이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율법사가 예수님한테 와서 율법의 최우선되는 계명이 뭡니까? 이렇게 물어볼 때 예수님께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다. 그리고 또 하나가 있는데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다. 이렇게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을 말씀하시잖아요. 결과적으로는 서로 사랑하라, 이렇게 예수님께서 율법을 하나로 정리해서 말씀하셨어요. 사랑하라는 말씀인데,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는 거, 하나님을 믿는다는 거에 가장 큰 뭐라 그래야 될까요? 결과라 그럴까요? 그것은 사랑이 우리 안에 계속해서 일어나고 그 사랑을 실천하는 일입니다. 특별히 가난한 사람들을 돕는 것, 가난하고 소외된 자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증거하고 전하는 것, 그것이야말로 하나님께 복을 받을 수 있는 가장 큰 조건이 되겠죠. 가난한 자를 보살피는 자에게 복이 있다. 재앙의 날에 하나님께서 그를 건지실 것이다. 이렇게 지금 다윗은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여호와께서 그를 지키사 살게 하시리니 그가 이 세상에서 복을 받을 것이라. 주여, 그를 그 원수들의 뜻에 맡기지 마소서. 여호와께서 그를 병상에서 붙드시고 그가 누워있을 때마다 그의 병을 고쳐주시나이다. 하나님께서 가난한 사람을 돕는 사람들을 환난에서도 구원해 주시고 또 병에서도 구원해 주신다, 이렇게 다윗이 이야기합니다. 지금 다윗이 지금 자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자기가 그렇게 하나님 앞에 살았는데 하나님 나를 도와주세요, 이렇게 지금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신약 성경의 그 사도행전 10장에 보면은 고넬료라는 사람이 나오잖아요. 고넬료라는 사람이 로마의 백부장이었는데 그 로마의 백부장 고넬료가 하나님 앞에 특별한 은혜를 받죠. 이방인이면서 최초로 이제 성령을 체험하게 되고 성령을 받게 되는데 그 고넬료를 어떻게 성경이 소개하고 있는가 하면은 그가 하나님 앞에 경건한 사람이었다. 그리고 많이 구제했던 사람이었다. 이렇게 성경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가난한 사람을 많이 도왔다는 거죠. 고넬료가. 그래서 그 고넬료는 하나님의 은혜를 받죠. 그래서 고넬료의 가정에 베드로가 초청을 받고 베드로가 고넬료 앞에서 복음을 증거할 때 하늘에서 성령이 내려와서 고넬료를 고넬료에게 임하고 또 고넬료의 가족들한테 다 성령이 임한단 말이죠. 하나님께 복을 받은 사람이죠. 자, 그렇게 우리가 이 세상에서 복을 받기 위해서 또 이 세상뿐 아니라 내세에서 복을 받기 위해서 우리가 가난한 자를 도와주고 소외된 자에게 온정을 베푸는 것, 그것만큼 중요한 일이 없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 하나님을 우리가 잘 섬기고 하나님을 믿는다라는 그 증표가 어떻게 나타날까요? 바로 이웃 사랑으로 나타납니다. 그래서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은 둘이 아니에요. 하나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 그 사람은 반드시 이웃을 사랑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내 삶에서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그 증거가 나타나지 않는다. 그러면 하나님을 온전히 사랑하는 사람이 아닌 것이죠. 성경에 그런 이야기들이 많이 있습니다. 성경에 그런 이야기들이 참으로 많아요. 눈에 보이는 형제 자매를 사랑하지 않는데 어떻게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느냐. 눈에 보이는 아버지 엄마를 공경하지 않는데 어떻게 하나님을 너희가 믿는다고 할 수 있느냐. 이런 이야기들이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은 하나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5절부터 다윗이 자신의 대적들을, 자신을 이제 저주하는 그런 대적들을 향해서 하나님 앞에 이제 간구하고 탄원하는 내용입니다. 나의 원수가 내게 대하여 악담하기를 그가 어느 때에나 죽고 그의 이름이 언제나 없어질까 하며 나를 보러 와서는 거짓을 말하고 그의 중심에 악을 쌓았다가 나가서는 이를 널리 선포하오며 나를 미워하는 자가 다 하나같이 내게 대하여 수군거리고 나를 해하려고 꾀하며 이르기를 악한 병이 그에게 들었으니 이제 그가 눕고 다시 일어나지 못하리라 하오며.
자, 다윗이 지금 1절부터 4절까지 다윗의 삶이 가난한 자를 돌보고 또 하나님 앞에서 그렇게 다윗이 온전하게 행했는데 그와 반대되게 자기의 원수들, 다윗의 대적들은 다윗을 향해서 이렇게 저주를 한단 말이죠. 자, 그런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좀 탄원해달라, 하나님께서 나의 지금 상태를 신원해달라, 이렇게 지금 다윗이 간구를 하고 있는데, 재밌는 건 9절에 보면은 내가 신뢰하여 내 떡을 나눠 먹던 나의 가까운 친구도 나를 대적하여 나의 발꿈치를 들었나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이 말씀 아직도 많이 들어본 말씀이죠? 예수님께서 가룟 유다를 빗대어서 하신 말씀이잖아요. 내 친구가, 나의 가까운 친구가 그의 발꿈치를 들었다. 이 그의 발꿈치를 들었다라는 것은 어떤 의미인가 하면 배신했다는 겁니다. 다윗을 배신하고 대적하는 그런 자리에 섰다는 거죠. 자기 친구인데도 불구하고. 예수님과 그 제자들의 관계는 스승과 제자이기도 했지만 서로 친구 같은 그런 관계였습니다. 그래서 예수님한테는 더 그 상심이 컸겠죠. 제자들이 자기를 배신하고 다 돌아섰을 때 예수님의 그 심정이 어땠을까요? 다윗의 그 시편에 나오는 이 다윗의 심정을 예수님께서 그렇게 표현하신 게 아닐까 싶어요. 자, 그러면서 다윗은 오늘 10절 이하에서 하나님 앞에 자기 자신을 신원해달라 이렇게 부탁을 합니다. 그러하오나 주 여호와여 내게 은혜를 베푸시고 나를 일으키사 내가 그들에게 보응하게 하소서. 이로써 내 원수가 나를 이기지 못하오니 주께서 나를 기뻐하시는 줄을 내가 알았나이다. 주께서 나를 온전한 중에 붙드시고 영원히 주 앞에서 세우시나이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시고 모든 것이 이제 끝났고 원수가 승리한 것처럼 보였지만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3일 만에 부활시키셔서 다시 살려주시잖아요. 하나님의 그 공의가 악을 이긴 것입니다. 결국은 그래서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십니까? 부활하시고 승천하시면서 내가 다시 오리라 이렇게 말씀하셨단 말이죠. 오늘 다윗의 시편의 고백처럼 하나님께서 다시 그 예수님을 통해서 예수님의 원수들, 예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을 대적한 사람들을 심판하고 보응하시기 위해서 오신다, 이렇게 성경이 우리에게 교훈을 주고 있죠. 다윗이 지금 <clears throat> 고백하는 이런 시편 41편의 내용이 그대로 하나님의 말씀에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그런 죽음과 부활, 그 다음에 승천하시고 다시 오신다는 약속을 통해서 오늘 시편 41편의 그 간구의 내용이 다 이루어졌다는 사실, 여러분 이거 참 놀랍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기도를 들어주시는 하나님이세요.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성경의 다윗의 시편이 그걸 증명해주고 있죠. 자, 다윗은 마지막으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영원부터 영원까지 송축할지로다 이렇게 고백을 하면서 아멘을 두 번 반복합니다. 이 아멘이라는 말이 히브리 말 아메트라는 말에서 유래됐다 그랬잖아요. 아메트가 무슨 뜻인가 하면은 진실입니다, 참입니다 이런 뜻이란 말이죠. 그러니까 자기가 지금 하나님 앞에 고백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한 내용을 이미 다윗은 응답을 받은 거예요. 그것을 어떻게 알 수 있는가 하면은 11절에 보면 내 원수가 나를 이기지 못하오니 주께서 나를 기뻐하시는 줄을 내가 알았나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윗은 이미 자신의 기도에 응답이 있다라는 사실을, 응답을 받았다는 사실을 지금 고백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신뢰하는 다윗은 자신이 하나님 앞에 기도한 모든 기도의 내용을 하나님께서 들어주시고 응답해 주실 것이다라는 것을 확실히 믿고 있는 거죠. 자, 여기 영원히 주 앞에 세우신다. 그 다음에 영원부터 영원까지 하나님을 송축한다. 이 말에서 여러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부활하시고 난 다음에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 앉으셨다라는 성경 말씀이 나오잖아요. 그리고 시편 110편에 보면 하나님께서 그러니까 성부 하나님께서 성자 예수 그리스도에게 내가 너에게 말하노니 내 원수가 내 발등상이 될 때까지 너는 내 우편에 앉아 있으라. 이렇게 성부 하나님께서 성자 예수 그리스도에게 말하는 장면을, 그것을 환상 가운데 다윗이 보게 됩니다. 그래서 다윗이 시편 110편의 그 이야기를 적어놓고 있어요. 여호와께서 내 주께 이르시되 이렇게 이야기한단 말이죠. 우리 한번 찾아볼까요? 시편 110편. 네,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시편 110편을 보시면 1절에 여호와께서 내 주에게 말씀하시기를. 자, 여기 보세요. 여호와께서 내 주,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얘기하는 겁니다. 여호와께서 내 주께 말씀하시기를 내가 내 원수들로 내 발판이 되게 하기까지 너는 내 오른쪽에 앉아있으라 하셨도다.
여호와께서 시온에서부터 주의 권능의 규를 내보내시리니 주는 원수들 중에서 다스리소서. 자, 이렇게 다윗의 시편 110편에 예수 그리스도의, 그러니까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의 그 모습이 나타나고 있죠. 참 이게 놀라운 신비예요. 예수님이 이거를 인용하십니다. 다윗의 이 시편을 인용하셔서 그리스도가, 메시아가 다윗의 자손으로 나온다 그랬는데 다윗이 그 메시아를 내 주다 이렇게 말했다. 너희들 어떻게 생각하느냐 이렇게 예수님께서 이야기를 하신단 말이죠. 그러니까 그 얘기를 듣고 있던 사람들이 다 깜짝 놀라죠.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후손을 통해서, 예수님의 다윗의 후손을 통해서 나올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이 바로 내가 바로 그 다윗이 얘기한, 다윗이 고백하는 다윗의 주다. 바로 그거를 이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거죠. 자, 오늘 이 시편 41편의 맨 마지막에 나오는 이 부분, 나를 영원히 주 앞에 세우실 것이다. 이것은 다윗이 자기 자신을 이야기하는 것이기도 하지만 또 자신의 후손으로 나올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제 구원 사역을 완성하시고 하나님의 우편에 앉으실 것이다. 그것을 고백하고 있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 자, 오늘 이 시편 41편을 가만히 한번 묵상해 보세요. 예수님과 하나님의 관계, 그 다음에 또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가 어떤가. 예수님이 왜 하나님의 우편에 앉으셨을까? 하나님의 우편에 앉으셨다라는 것은 이게 하나의 상징입니다. 하나님의 우편에 앉으셔서 뭘 하시는가? 바로 우리를 지켜보고 계시고 하나님의 심판 때에 우리를 위해서 변호해 주신다, 이런 뜻을 갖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우리가 믿고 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구원자로 믿는 것이죠. 그리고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내주하시면서 언제나 우리를 하나님의 뜻대로 인도하시고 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들로 우리를 이끄셔서 구원의 완성으로까지 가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삼위일체 하나님 우리가 고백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오늘 시편 41편에 그래서 이 말씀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큰 위로가 됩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우리 믿음이 연약해질 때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신원하시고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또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의 우편에 앉으셔서 우리를 도와주시고 계신다. 또 성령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 이것을 기억하시고 어떤 어려움이 있더라도 또 힘든 고난이 있더라도 말씀을 의지해서 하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승리하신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